골프가 무조건 암기 과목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외워야 돼요. 안 외우면 이 연습장에서 혼자 그 프로나 코치님이 없을 때 혼자 연습할 때 자꾸 다른 동작을 하거든요. 그거는 이제 암기를 안 해서 그러는데 그냥 혼자 감으로 치시는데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컨트롤 샷 있죠. 대구대 왼쪽에 체중을 싣고 탕탕 치는 거 있죠. 이 채의 거리의 50%는 다 그렇게 치는 거예요. 이때는 대구대로 대구 치는 거, 이렇게 체중을 이동시키지 말고 완전 안정시킨 상태에서 하체는 안정시키고 상체로만 이렇게 쳐요. 요게 대구대. 예, 대구대고, 만약에 이게 50m를 넘어간다. 이때부터는 약간 튀어 오르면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하체가 좀 과장해서 칠게요. 이렇게 튀어 올라요. 이렇게 튀어 오르면서 치면 50m 이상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5번 아이언인데 여기서 역시 마찬가지예요. 5번 아이언이 만약에 내가 180m가 나간다, 170m가 나간다 그러면 90m, 80m 정도는 역시 마찬가지로 왼쪽에 대구, 대구대로 쳐요. 롱 아이언도 똑같아요. 네, 보시면 왼쪽에 대구 상체로만 탁 쳐요. 하체는 가만히 있고, 하체는 가만히 움직이지 말고 상체로만 치고 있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쳐도 144? 아이언으로는 안 되는데 비거리는 요구하는데 뭔가 슬로프가 굉장히 안 좋다 그러면 짧게 잡으시고 마치 어프로치 하듯이 탁탁 쳐서 50%, 60%만 내보내세요. 이걸로 최대한 하체는 고정하고 대구대로 대놓고 상체로만 톡톡 쳐요. 이렇게. 네, 이렇게. 그러면 이제 한 130 정도, 120 정도가 갔죠. 예. 그러면 이제 나머지 약 한 100% 정도를 칠 때는 이때부터는 부산대로 쳐야 돼요. 예, 길게 잡고 하체로 치는 거죠. 이렇게 하체로 치는데 지금은 거의 하체를 많이 쓴 거거든요. 그럼 이제 거의 180 가까이 가는데 좀 하체를 많이 썼습니다. 이번에는. 그러니까 180이 확 넘어가죠. 예, 그래서 이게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 채의 약 한 50%에서 60%의 길이를 칠 때에는 대구대로 딱 왼쪽 발에 체중을 걸어 놓고 대구 쳐요. 왼쪽에다가. 이 상태에서 상체로만 착착 치고 하체는 그대로 유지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아이언의 총 거리 대비 60% 이상을 칠 때, 60% 이하로 칠 때에는 대구대. 자, 그 다음에 100%를 치려고 할 때, 100%나 90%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거리를 거의 다 낼 때, 4번 아이언이 보통 일반 분들이 140, 150을 가는데 프로들은 이 4번 아이언을 갖고 한 180, 190 정도를 쳐요. 통상. 그런데 이 아무리 4번 아이언, 3번 아이언, 2번 아이언을 치더라도 컨트롤 샷, 그러니까 이 채가 가지고 있는 총 거리의 40%, 60%까지는 거의 대구대로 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60% 이상의 거리를 칠 때는 부산대로 치는데, 부산대라는 건 뭐냐면 하체를 부산하게 치는 거예요. 부산하게 치되 어떻게 치냐면은 여기에서 백스윙을 가서 이 상체도 내리지만은 사실 이 내리는 힘의 대다수가 뭐냐면 하체의 힘으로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튀어 오르면서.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연습하실 때 어떻게 되냐면 트위스트로 하셔야 됩니다. 트위스트. 자, 여기서 보시면 어때요? 제가 뭐 하고 있죠? 거의 뭐 샹하이 샹하이 이게 30도의 트위스트 있잖아요. 이렇게 이거하고 똑같아요. 이걸로 치고 있는 겁니다. 거의 이걸로. 자, 그래야 먼 거리를 낼 수가 있어요. 예, 먼 거리를 내는데 우리가 아무리 어깨 스윙이라고 해도 어깨만 쓰는 게 아니라 나중에 이제 프로 수준으로 이제 가려면 이거를 트위스트, 그러니까 왜 트위스트라고 표현하냐면 보통 우리가 이걸 체중 이동이라고 잘못 착각하게 되면 이런 게 나와요. 이거 잘못된 동작이거든요. 이거 굉장히 잘된 동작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최근에 우리가 현대 스윙을 잘 하시려면 체중 이동이 아니라 지면 반력이라고 자꾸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지면 반력을 얼마만큼 잘 쓰느냐가 현대, 그러니까 모던 골프도 아니에요. 최근 불과 몇 년 전에 일어나는 이제 우리가 이제 전체적인 전 세계 코치들의 어떤 코칭의 어떤 방향이거든요. 이게 가장 큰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아시려면 이렇게 제자리에서 도는 트위스트인데 하체는 그 자리에서 팽 하고 도는데 그냥 도는 게 아니라 부산하게 튀어 오르면서 돌아요. 이렇게.
이렇게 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깨도 회전하지만 골반이 강하게 회전하기 때문에 이 어깨 스윙에서 나아가서 거의 BT 스윙하고 어깨 스윙하고 뒤섞이게 되면서 더 큰 시너지 효과가 일어나는 거죠. 이해 가시겠습니까? 하지만 이제 이 부분은 좀 약간 GG 스윙에서 추구하는 요거하고는 좀 달라요. 조금 다른 게 그 자리에서 비튼 다음에 그 자리에서 도는 거예요. 이렇게 트위스트로. 그런데 그냥 트위스트가 아니라 지면 반력을 쓰는 트위스트인 거예요. 이렇게. 이해 가셨죠? 예. 그래서 처음서부터 이렇게 이걸 롱아이언 가지고 하시면은 적응이 안 되시니까, 자, 이렇게 우리가 어프로치 웨지나 피칭 웨지 아니면 9번, 8번 이렇게 자기가 만만한 거. 그러면 저는 이제 어프로치 웨지를 갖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프로치 웨지가 이제 제가 마음 먹으면 100m를 이제 어프로치 웨지 갖고 하는데 110m 넘어가면은 이제 피칭 웨지를 쓰고요. 100m까지는 어프로치 웨지를 써요, 제가. 그러면 어떻습니까? 총거리의 60%, 약 60m는 조용히 치죠. 대구대. 대구 치는 겁니다. 대구대로. 한번 쳐볼게요. 대구대로 조용하게. 하체 고정하고 그대로 쳤어요. 예, 이렇게. 고정돼서 그대로 치고 있죠. 예, 이제 60이 나갔고요. 요걸 부산대로 쳐보겠습니다. 부산대로, 부산하게 트위스트로 튀어 오르면서 상하체가 같이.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엄청 부산하게 쳤죠? 예, 그러면 이제 90m, 100m 이렇게 가는 거예요. 원리를 이해하셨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조금 왜 이런 그 부산대, 대구대를 하냐면, 자, 어떤 분들은 짧은 컨트롤 샷을 하는데 부산대로 쳐요, 막 이렇게. 근데 어떤 분들은 또 풀스윙에 가까운 쓰리쿼터 스윙을 해서 90m, 100m를 이거 갖고 내보내야 되는데 이때 대구대로 계속 쳐요, 이렇게. 예, 그러지 말라는 거죠. 그 채가 가지고 있는 총거리의 60%까지는 대구대, 60% 넘어가서 70%부터는 부산대로 치라는 겁니다. 이거는 웨지로부터 드라이버, 롱아이언, 우드 다 똑같아요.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선수들은 웨지만 컨트롤 샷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현대 스윙에서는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우드 드라이버도 다 컨트롤 샷을 한다는 사실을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너무 중요한 얘기예요. 예, 그래서 이 컨트롤 샷을 특히 잘 하려면 부산대로 탕탕 끌어쳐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치고 난 다음에 헤드가 쭉 빠져나가서 내 눈이 오른쪽 발을 볼 수 있도록 요런 자세가 나와야 돼요. 3쿼터 스윙에서 90에서 100을 탁탁 맞춰주셔야 돼요. 이렇게. 요게 3쿼터 스윙의 가장 좋은 형태입니다. 하체 쓰고 치고 난 다음에 헤드 먼저 빠져나가고 팔로우 스루 하고 눈은 오른발을 계속 주시하는 상태. 이 상태에서 90%의 스윙을 하면 이렇게 되고 풀 스윙을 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 가셨죠? 이때 이미 이 자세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자세를 만들기 위해서 헤드를 빨리 빼는 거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부산대로 해서 지면 반력으로 채를 쫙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시선은 오른쪽 발에 머물러 있는 이 상태. 예. 그럼 이거를 이제 롱아이언 가지고도 한번 해볼까요? 똑같은 거를. 4번 아이언 이러면 되게 부담스러워 하잖아요. 근데 프로들은 이거 마치 웨지 치듯이 이거를 가볍게 다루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쳐도 180, 190을 내보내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롱아이언이라고 뭐 다르게 치는 게 아니에요. 이때 이제 기초 실력이 중요한데 그게 바로 부산대. 대구대로 칠 때는 대구대로 치고 부산대로 칠 때는 부산대로 치고 큰 차이가 없어요. 예. 이걸 롱아이언을 친다고 뭐 드라이버처럼 뭐 이렇게 친다든가 그게 아니고 그냥 편안하게 웨지 친다 생각하고 치는 겁니다. 이렇게 똑같아요. 예. 다른 게 하나도 없어요. 예. 예, 이렇게만 쳐도 180이 넘어가요. 이렇게 180, 190. 이게 4번 아이언 가지고. 그 이유가 그만큼 이 기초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치고 나의 시선은 오른발에 머물러 있고 채는 쫙 빠져나가고 여기서 스톱. 그러니까 이 자세를 만들어야 웨지, 아이언, 롱아이언, 우드, 드라이버를 다 잘 칠 수가 있어요. 한 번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똑같잖아요. 웨지를 치나 롱아이언을 치나 어때요? 그냥 계속 똑같아요. 180, 190m. 그러니까 세게 치는 게 아니라 이 4번 아이언을 치는데 되게 부담스럽잖아요. 많은 분들이 이거 프로들도 요즘 잘 안 써요. 3번, 4번 아이언 빼고 다닙니다. 근데 이걸 내가 마음대로 만만하게 다루려면 손의 힘으로 어깨의 힘으로 내려치는 건 한계가 있고, 그건 이제 이 중급자 가지고 고급자 상태로 가려면 트위스트, 골반은 이쪽으로 회전하는데 어깨는 반대로 회전하려고 하면서 여기서 빵 치고 치고 난 다음에도 내 시선은 오른쪽에 머물러 있고, 체중 이동이 아니라 부산대로 트위스트로 하체를 그 자리에서 회전하는 거예요. 왼쪽 골반은 이 뒤쪽으로 빠지고 오른쪽 골반은 앞쪽으로 빠지면서 이 동작이 나오면 뭐 아이언 200m는 그냥 쉽게 쉽게 어프로치 스타일로 얼마든지 내보냅니다. 예, 이해 가셨죠? 우리 이제 회원님들이 많이 이제 실수하는 게 팔로우 스루가 여기서 일어나요.
네.
그게 아니라 나의 팔로우 스루 구간은 이 볼이다 생각하고 부산대로 탕.
볼, 볼. 예, 예, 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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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어때? 어디에 뻗쳐져 이렇게 팔로우 스루가. 볼이 팔로우 스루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네, 네, 네.
그런데 많은 분들이 헷갈리는 게 뭐냐면 팔로우 스루를 자꾸 이게 타겟 방향이다 생각해요.
네, 맞아요.
이렇게. 이거 너무 잘못된 거예요.
타겟 방향이라고 다 얘기해요.
예. 제가 웬만하면 이거 잘못된 거다라고 확 뭔가 이게 직설화법으로 말씀 잘 안 드리는데, 그렇게 되려면 우리가 팔로우 스루, 임팩트 팔로우 스루는 그냥 공에서 끝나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어. 그러려니까 이게 확 일어나야지만 뒷땅이 안 쳐지지.
그렇죠. 여기에서 내가 앉았다가 일어나는 이렇게 부산대.
예, 예, 예.
이게 부산대가 앉았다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니라 앉았다가 도는데 약간 이렇게 도는 거예요. 이렇게 트위스트로. 자, 그냥 이거는 앉았다 일어나는 거죠. 그냥 이건 도는 거죠. 잘못된 거죠.
네.
이 동시에 두 가지의 행위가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부산대가. 대구대는 신경 쓸 거 없잖아요. 그냥 왼쪽에 그냥 박아놓고 이렇게 그냥 치는 거니까. 이건 쉽잖아요. 그런데 결국에는 골프의 최상급자로 가서 거리 방향을 다 잡으려면 현대 스윙에서는 어깨 스윙과 함께 이 BT 스윙, BT, ST와 BT가 잘 조화롭게 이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 선수들은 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죠. 동시에 도는 거예요, 이렇게. 동시에. 그리고 체중 이동이 아니라 지면 반력이고 이것이 체중의 이동이다 이거죠. 체중의 이동은 잠깐 잊어버리시고 이거는 지면 반력 and turn, 지면 반력 and turn이라고 생각하세요. 근데 이거의 실체는 뭐냐면, 자, 앉았다 일어나죠. 자, 그 다음에 양쪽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죠. 그러면 앉았다 일어나고 회전하는 거를 반반씩 섞는 거예요. 이해 가셨죠? 그러면 어떤 행위가 나오죠? 이렇게. 어때요? 이런 게 나오죠? 그래서 모든 채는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채의 60% 이상의 거리와 속도를 낼 때는 반드시 부산대 트위스트, 30도의 트위스트 이걸 하시란 얘기예요. 이렇게 오른발을 튀어서 차고 오르면서 동시에 회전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20년 전에 레슨 받은 거 또 달라졌고 10년 전에 받았던 거 또 달라졌고 지금은 다르다는 얘기예요. 지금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 중심으로 전 세계의 코칭 스태프들이 이 전 세계의 코칭, 그러니까 굉장히 저명하고 지명도 높은 코칭 스태프들이 다 이런 쪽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뒤처지면 안 돼요. 남에게. 예, 1년이라도 뒤처지면 안 됩니다. 좋은 정보가 있으면 받아가지고 내가 배워야 돼요.
네.
동시에 이 골반이 지면 반력과 체중 이동을 동시에 하면서 도는 게 보이시나요? 어때요?
네, 네.
보이시죠?
네.
이거예요. 근데 내가 최종적으로 팔로우 스루를 여기다 한 것 같이 보여요. 이렇게.
네, 네.
그렇지만 실은 그것이 아니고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임팩트 and follow through를 동시에 채에다가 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보이세요?
네.
지금 내가 이렇게 뻗고 있는 거는 그냥 현상에 불과해요. 그 결과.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는 이 임팩트와 팔로우 스루를 저는 어때요? 볼에다가 실제는 여기다가 피고 있다는 얘기예요. 볼에다가 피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근데 필 때 부산대, 트위스트, 지면 반력 이걸 쓰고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한번 해보실게요.